이것도 논어에 있는 구절이에요. 논어 안연편에 있는 구절이거든요. 근데 주자가 딱 핵심적인 부분만 딱 편집해서 실은 거예요. 도학에. 읽겠습니다. 출문여견 대빈하며
출문여견 대빈하며
사민여승 대제하고
사민여승 대제하고
기소불욕을
기소불욕을
물시어인이니라.
물시어인이니라.
네, 마지막 구절은 정말 유명한 구절이죠. 출문, 문에 나서서는 예, 견, 볼견자죠. 대빈, 큰 손님을 손을 만난 듯하며. 그러니까 밖에 사람들을 항상 이렇게 조심스럽게 손님 대하듯이 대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민여승 대제하고 백성을 부리는 데는 부릴 사자죠. 맨 앞에 거는. 정성을 들이는 대제, 제사처럼 해라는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도자가 백성을 이게 정치를 할 때는 항상 조심해라는 거죠. 네, 조심, 제, 진짜 큰 대, 제사를 지내듯이 정말 조심스럽게, 네, 그렇게 해라는 거죠. 자기가 즉흥적인 뭔가를 딱딱 하지 말고, 네, 제사를 지내듯이 한번 정말 공경스럽게 한번 생각을 하고 정치를 해라는 거예요. 한문에 보면 정치적인 이야기가 정말 많죠. 네. 정치하는 법이 이 한문에 다 나와 있어요. 그거 뭐 정치학 교과서 이런 거 읽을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기소불욕을 물시어인이니라. 기소, 내, 기는 내, 나라 그랬죠. 내가 불욕, 하지, 내가 하지, 하고 싶지 않은 말을, 바소자죠. 소자는. 물시, 물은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시는 베풀시, 베풀지 마라. 어인, 뭐뭐에게, 어느 뭐뭐에게란 뜻이고, 인, 남, 인은 남이라 그랬죠. 남에게 베풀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바를 남에게 베풀지 마라. 네, 이거 정말 중요한 구절이에요. 정말. 이 대학교 논술 시험에도 나온 구절이거든요. 그만큼 중요한 구절이에요. 그러니까 서양에도 이런 비슷한 말이 있어요. 근데 서양에는 이런 이 말이랑 약간 좀 다른 게 내가 좋아하는 바를 남에게 베풀어라는 그런 황금률이라고 있잖아요. 그거 정말 유명하거든요. 그 예수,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어떤 학자들은 보니까 그게 동서양의 가장 큰 차이가 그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 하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 서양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바를 뭔가를 베풀려고 하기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는 바를 남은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서양 사람들은 베풀었다는 거죠. 근데 그게 잘못됐다는 거죠. 우리 동양에서는 자기가 하고 싶지 않는 것을 남에게 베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네. 우리의 어찌 보면 동양의 황금률이 기소불욕이 물시어인, 이거는 진짜 어디 액자 있잖아요. 써서 붙여놓거나 아니면 프린트 크기에서 붙여놔도 돼요. 프린트 크기에서 붙여놔도 돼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집에 가훈이나 이런 걸로 최고의 그거거든요. 그 일산이란 곳에 가보면 주엽역인가? 제 친구가 거기 살거든요. 네, 동기가. 곧 딱 가니까 비석에 이게 적혀 있더라고요. 기소불욕을 물시어인. 어, 그리고 여기는 정말 문화의 도시인가? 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 아, 포항에도 이런 걸 갖다가 정류장 이런데 거기는 지하철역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놨지만 우리도 정류장마다 이런 걸 딱 하나씩 이렇게 연구를 이렇게 시장님이 딱 붙여놓으면 정말 좀 문화도시, 진짜 포은을 낳은 그런 문화도시가 되지 않을까, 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음. 그러니까 지방으로 갈수록 그게 문화가 조금 떨어지는 요즘엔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게 좀 조금 안타깝기도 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서울로 서울로 몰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게 부동산 땅값만 보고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어떤 문화적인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약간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문화의식이라든가 그런 거.
예전에는 지방으로 이렇게 배우러 왔거든요. 서울에서 퇴계 선생. 근데 율곡 선생이 그 기호지방 경기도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안동까지 이렇게 배우러 오고 그랬거든요. 옛날에는. 유성룡도 서울에서 벼슬을 하다가 이렇게 안동까지 가서 배우고 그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다 인서울, 인서울이라 그러고, 그래서 지방의 문화를 살려야 되는, 저 문화부터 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